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실패를 경험하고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할 때 사람들은 수많은 좌절감에 빠져서 힘들어하게 되죠. 결국 실패에서 벗어나는 길은 실패를 극복하기보다는 실패를 인정하는 과정을 지나서야 비로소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실패를 극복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실패는 극복해야 할 대상입니까? 그러다 보니 실패와 싸워야 할 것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대치 상황에서는 절대로 실패의 그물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실패와 맞붙어서 누가 이기나 보자라는 식으로는 실패를 극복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실패를 인정하면 다른 길이 보이고 다시 시작할 힘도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야 지난날의 실패가 나에게 약이 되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앙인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감격을 하면서 그때를 잊지 못합니다. 무엇을 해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주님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라도 할 것 같던 그런 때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신앙은 식어지고 그 뜨겁던 열망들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삶의 자리는 늘 유혹에 빠져들게 되고 실패라는 경험이 우리의 발목을 잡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닌 신앙인들이 자기의 위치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인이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그 존재 가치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실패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목숨 던져서 구원을 해주신 그 사랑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결국에는 복음의 진리까지도 믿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 속에 갇히면 안 됩니다. 이것은 패배주의에 빠질 뿐입니다. 실패는 실패일 뿐입니다.
그 실패가 나를 어찌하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쿨하게 인정하십시오. 그래서 나 실패했다 라고 그냥 인정해 버리십시오. 인정하는 순간 원래의 나를 그때부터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본질적인 자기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을 그때부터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실패를 인정해야 합니다. 실패를 인정해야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면 계속 나는 그 실패에만 목매어서 계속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고 인정하면 그 마음속을 그때부터 우리 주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그때부터 주님이 일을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실패한 자리에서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게 되고 그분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날 힘을 얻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에 실패했다고 주저하고 좌절하지 말고 실패한 자신을 솔직히 인정하고 주님 앞에 다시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어설 힘을 우리 성령님께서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누가복음 저자는 누구일까요? 누가입니다. 네, 잘 맞히셨습니다. 누가는 1장에서 자기가 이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가운데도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은 한낱 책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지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요. 누가는 이처럼 분명한 증거로 자신이 보고 경험한 것을 또 조사한 것을 여기에 기록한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는 이런 실패의 자리에 우리를 위해 찾아오신 분이 누구이시고 또 그것을 깨달아서 알기를 바란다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말씀 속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실패의 감정을 씻어버리고 또 주님과 다시 행복한 동행을 시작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을 쓴 사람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바로 빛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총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헬라인이었습니다. 안디옥 출신 헬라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 중에 누가가 쓴 성경은 두 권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누가복음과 또 사도행전이 그가 작성한 책입니다. 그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을 했고요. 끝까지 바울과 선교 여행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사람이 바로 누가였습니다. 그러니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경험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간접적으로 조사를 많이 했겠습니까? 누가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보고 듣고 조사해서 개인적으로 잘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과 부활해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말은 오늘 1장 2절에 나와 있듯이 뭐라고 합니까? 믿을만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지금 누구에게 이것을 쓰고 있습니까? 바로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 책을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바로 그 고위 관직에 있는 높은 그런 장관 정도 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의 뜻이 말해주듯이 그 뜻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데오빌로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기 위해서 이 책을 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복음을 알기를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책을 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긴 책을 쓰는 목적이 데오빌로님, 당신이 복음을 알기를 바라면서 이 책을 쓰는 것입니다 라고 했으니 우리는 이제 복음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왜 이 복음을 알아야 하는 것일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는 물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누가는 복음을 알기를 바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복음을 알아야 합니까? 여러분, 왜 복음을 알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은 우리에게 새 생명이 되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다른 말로 하면 좋은 소식이라고 하지요. 바로 영어로 얘기하면 good news라고도 합니다. 좋은 소식. 여러분, 복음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기쁜 소식이 복음입니다. 무엇이 기쁨입니까? 무엇이 예수님의 기쁨입니까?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므로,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간단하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라는 이 이야기가 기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님 당시로부터 지금 우리가 사는 지금 여기에까지도 계속 그 힘과 권능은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복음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저 한낱 글귀에 불과한 것이지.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문학적으로도 그리 높은 가치가 있는 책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만큼 그냥 책으로 보는 것이죠. 복음 자체가 소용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아무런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복음서를 그냥 글로만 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유와 치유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지속적으로 묵상하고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영적인 힘을 얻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지 않습니까? 삼시세끼를 먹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루에 한 끼도 안 먹고 어느 날 갑자기 막 10끼를 먹고 이렇게 지낸다면 그 사람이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겠습니까? 꾸준히 지속적으로 먹는, 그리고 영양 공급이 그 사람을 성장시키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복음을 매일매일 가까이 함으로 우리의 영이 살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복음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이 간절한 초청에 우리 모두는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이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새 생명에 이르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 이것이 복음이고 복음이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 곧 복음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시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오신다. 예수님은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할 때, 그때가 몇 살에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까? 30세에 시작을 하셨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지요. 그때 성령님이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바로 광야로 나가셔서 40일을 금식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가 다 되었을 때 예수님은 성령으로 가득 차서 갈릴리 땅으로 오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도성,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성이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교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사람이 많고, 그리고 하물며 우리가 가게를 하더라도 그 길목이 좋아야, 상권이 좋아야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루살렘이 최적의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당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큰 꿈을 꾸고 그리고 그 꿈을 품고 시작을 하지요. 그래서 첫 번째 시작은 성장이나 어떤 의미가 매우 커서 특별한 장소나 특별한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러한 장소에서 기념을 하면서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와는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갈릴리에서 당신 사역의 첫 시작을 준비하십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가장 성경적인 선교 사역을 거둔 곳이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후에 제자들을 모으고 또 선교 사역을 당부한 곳도 갈릴리입니다. 그러고 보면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과 재시작이 시작된 곳이 바로 갈릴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곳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곳에서 시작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미 구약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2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옛적에는 주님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받게 버려두셨으나 그 뒤로는 주님께서 서로 서쪽 지중해로부터 요단강 동쪽 지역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방 사람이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까지 이 모든 지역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오늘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 당신의 사명을 공개적으로 발표하기로 하십니다. 그리 계획하신 이유는 예수님은 매주일 회당 예배에 참석하셨기 때문이고 그곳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목수 요셉의 아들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주일이 되어서 그날도 예수님은 회당 예배에 참석하고 또 마침 회당장이 예수님께 이사야서 성경 두루마리를 건네줍니다. 예수님은 두루마리 중에서 이사야서 61장 1절 2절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 구절은 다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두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위로하게 하셨다. 아멘. 이사야는 메시아가 좋은 소식을 전하고 압제당하는 모든 사람에게 치유의 축복과 자유를 건네주신다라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은 메시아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기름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이 이제 당신 앞에서, 당신 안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는 사람들은 모두 놀라면서 기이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이요 목수인 저 사람이 어찌 이 일을 이룰 것인가 라며 의심하기 시작을 합니다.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희망이 있는 곳에 절망을 이야기해야 어떻게 보면 속이 시원한 청개구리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희망 선언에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반응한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복음이 다 좋다고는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언제나 반대에 부딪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저들에게 예수님은 선지자들의 말과 지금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을 믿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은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유혹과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간구해야 되고 그 믿음으로 굳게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믿음, 소망, 사랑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면서 굳세게 해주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죄와 절망에서 치유와 회복과 용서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죄와 절망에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이 땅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 믿는 이들에게 우리 주님은 당신의 영이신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내면에 기쁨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은 성령의 능력이 늘 함께 해 주실 것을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복음은 왜 이 복음을 또 알아야 하는 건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은 죄인 되었던 우리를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구속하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님이 오셨다라는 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좋은 소식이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새 생명과 참 자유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위한 바로 그것이 복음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시되 성령의 능력으로 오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 안에 성령의 능력을 지니고 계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그리 나에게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것, 바로 예수님은 믿음, 소망, 사랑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굳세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그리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주님을 힘내어 따르게 도와주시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한 주간도 승리하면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